제군도 알고 있다시피 큐바의 바티스타가 권력을 잡은 이후로 처음으로 민주적인 선거가 있을 예정이고 우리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카스트로가 이천육 년도에 죽은 이후로 큐바에는 계속해서 무능력한 지도자가 대통령직을 맡아왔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그것도 변하게 될 것이다. 선거는 오월 초에 있을 예정으로 문제없이 진행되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다. 즉, 이전에 큐바를 그리워하는 자들이 무력으로 선거를 이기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라는 뜻이다. 첫 번째 임무는 밀수품을 압수하는 간단한 임무다. 정찰용 헬리콥터에서 화물 수송용 비행기가 폐기된 담배 농장에 수상해 보이는 상자를 떨어뜨리는 것이 목격됐다. 헬리콥터 요원은 상자가 착지한 지점에서 이동하고 있는 사람들을 철수시키기는 했으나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작전이 지상에서 진행돼야 한다. 상자를 가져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서부 도시에서 선거를 조작하려고 하는 게릴라 조직원 같아 보이므로 각별히 주의하기 바란다. 임무는 간단하다. 헬리콥터를 타고 농장으로 들어간다. 작전이 시작되면 정찰용 헬리콥터는 농장에서 떠날 것이다. 우선 게릴라가 보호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농장 건물을 차지해야 한다. 그 다음 상자 주변에 있는 군인을 제거해서 화물을 확보한다. 정찰용 헬리콥터가 떠나고 나면 상자를 입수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신속하게 처리돼야 한다.
Is history. Nailed him. We're pinned down. Enemy down.
He's history.
Got him! Got him!
He's history.
Enemy down. Goodbye. Nailed him. Scratch another one. Goodbye. Nailed him. Another kill. Got him! He's history. Scratch another one. Got him! He's history. He's history. Enemy down. Another kill. Another kill. Enemy down.
농장 임무 잘 완수해줬다. 상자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조사해본 결과 대충 짐작은 했겠지만 무기가 가득 들어있었다. 누가 떨어뜨린 것인지는 아직 모르나 누구에게 전달될 물건이었는지는 알고 있다. 농장에서 처리한 준군사 세력은 이번 선거에 후보를 내세운 정치 세력인 디에프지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공개적으로는 미국 제국주의자의 꼭두각시를 반대한다는 입장을 유지하면서 폭력에 반대하고 있다. 그러나 사실은 그보다 훨씬 호전적인 것 같아 보인다. 보고에 의하면 준군사 세력이 전국을 휩쓸면서 사람들이 투표를 하지 않도록 위협하고 기타 정치 세력을 밀고 있는 사람들을 협박하고 있다고 한다. 좋은 소식은 그들의 훈련소를 발견한 것 같다는 것이다. 피나델리오 언덕 위에 있어서 많은 군대를 이끌고 들어가는 것은 무리다. 그래서 자네가 들어가게 된다. 이번 임무는 훈련소를 찾아서 중립화하는 것이다. 우선 주변에 있는 수비탑을 제거하고 훈련소 자체를 공략하도록 하라. 조심하기 바란다. 안에 있는 군인은 훈련이 부족할지 모르지만 정찰 사진에 의하면 많은 군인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Nailed him! Taking some hits. Enemy down. Goodbye. Nailed him! He's history. Another kill. Got him! Another kill. Another kill.
Scratch another one. Another kill. Scratch another one. Another kill. Enemy down. Scratch another one. Enemy down. Enemy down. Another kill. Enemy down. Enemy down.
아마도 알고 있겠지만 에프디지에서 사용하고 있는 훈련소는 피나델리오 외에도 있다. 우리는 훈련소가 발견되는 대로 계속 공격하고 있었다. 불행히도 그들도 반격하기 시작했다. 해군이 탑승한 엠브이 이십이가 시에라 데로스 오르가노스에 위치한 훈련소를 공격하려다가 격추당했다. 이번 엠브이 이십이는 러시아 에스에이엠의 공격을 받은 것으로 에프디지는 이전 큐바군의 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것 같다. 이번 침투해야 할 지형은 가파르고 암석이 많은 곳이다. 또한 무인지대에 위치하고 있기도 해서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은 거의 모두 에프디지 군인일 것이다. 도착하자마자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생존자를 찾는 것이다. 생존자를 찾아서 안전한 장소로 이끌어주도록 하라. 또한 오스프레이를 격추시킨 에스에이엠을 찾아서 제거해야 한다. 에스에이엠을 제거하고 나면 헬리콥터를 탈출 지역으로 보내도록 하겠다. 그러나 에스에이엠을 제거하기 전에는 더 이상 비행기를 위험에 처하게 할 수가 없다. 가능하다면 격추된 비행기로부터 유에스엠씨 codebook을 가져오도록 하라. codebook이 적군의 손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행운을 빈다.
Another takedown. Nailed him. Scratch one piece of Russian scrap. Enemy down. Kill confirmed. Enemy down. Another kill. He's history. Goodbye. Goodbye. Kill confirmed. Enemy down.
Kill confirmed. Hostage secured. Hostage secured. Enemy down. Threat removed. Enemy down. Enemy down.
잘 들어라. 큐바 섬에서 약 백 마일 정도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이슬라 델라 유벤투드로 간다. 바티스타는 정치 죄수를 수용하는 데 사용했었고 카스트로 시대에는 관광지로 개척된 섬이다. 해변가는 아름답지만 섬의 대부분은 아직도 늪지대다. 자네들이 어디를 가게 될지는 대충 짐작이 갈 것이다. 섬 서부 늪지대 중앙에는 에프디지 공군기지가 있다. 담배 농장에서 앞선 패키지를 떨어뜨리는 비행기가 바로 이 공군기지에서 출발한 것으로서 이 기지는 무기 교환과 마약 거래에 사용되고 있다. 이 기지를 제거하게 되면 에프디지의 주요 공급원이 제거되는 것이다. 이번에는 보트로 침입할 예정이니 각오를 하라. 두 주요 임무는 공군기지를 제거하는 것과 근처에 있는 탄약 보관소를 제거하는 것이다. 하나를 우선 차지하고 다른 목표물에 폭탄을 설치하면 된다. 그리고 나서 최대한 빨리 탈출하도록 하라. 현재 큐바섬 현황으로 봤을 때 공군기지는 그리 방어가 삼엄하지 않을 것으로 추측되나 확정 지을 수는 없다.
We need a medic here, stat! Kill confirmed. Nailed him! Enemy down. Goodbye. Got him! Another kill. He's taken care of. Another kill. Scratch another one. Enemy down. Another kill. Scratch another one. Enemy neutralized. Scratch another one. Another kill. Enemy down. Another takedown.
에프디지 측의 사기가 떨어지는 것 같아 보인다. 서부 마을을 에프디지군이 공격하고 있지만 도망자도 매일같이 늘어나고 있다. 선거일이 한 달도 안 남았으니 좋은 일이다. 배반자 중 가장 거물은 삼 일 전까지만 해도 프리고 대통령 선거운동의 상사직을 맡고 있었던 에스테반 오르도네즈다.
프리고는 에프디지가 지지하는 대통령 후보이자 군대를 통솔하는 자이기도 하다. 당연히 프리고에게 가까운 부하가 배반을 했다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좋은 일이다. 나쁜 소식은 이십 분 전쯤 오르도네즈로부터 전화가 왔다는 것이다. 그의 부하가 오르도네즈가 배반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위에 보고한 것 같다. 그래서 오르도네즈는 에프디지 서류를 가지고 도망쳐서 어딘가에 숨겼다고 한다. 불행히도 그는 곧 잡히게 되었다. 오르도네즈가 잡힐 때까지 우리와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확실한 정보다. 아직은 죽지 않은 것으로 생각되나 언제 죽일지 모른다. 이번 임무는 오르도네즈를 구출하고 서류를 찾아오는 것이다. 서류를 숨긴 장소를 찾아내고 오르도네즈를 찾아서 데려오도록 하라. 그 지역을 정찰해본 결과 비엠피가 있는 것이 확인됐으니 비엠피도 제거하면 좋을 것이다. 오르도네즈를 곧 죽일 것이니 이번 임무는 시간이 매우 촉박하다. 건투를 빈다.
Another takedown. Enemy eliminated. Another kill. Enemy eliminated. Another kill. Threat removed. Got him! Goodbye. Goodbye. Enemy neutralized. Another one gone. Got him! Another kill. Scratch another one. Scratch one piece of Russian scrap. Enemy down. Taking some hits. Enemy down. He's history. Another one gone. Got him! We've got the prisoner. Got him!
오늘은 선거일이다. 문제가 발생했다. 투표가 시작되려면 아직도 한 시간이나 남았지만 에프디지 동정자들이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다. 모든 병사는 투표소를 보호해야 하고 자네도 역시 마찬가지다. 자네는 가장 문제가 심각한 장소인 해변가에 위치한 도시 시엔푸에고스로 가게 된다. 그쪽에는 에프디지 지지자가 많이 있어서 투표소로 가고 있는 사람들을 쏴 죽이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다. 이번 임무는 투표소를 보호하고 사람들이 투표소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이다. 에프디지 후보를 투표하고 싶다고 해도 상관없다. 그것은 그들의 자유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모두 그 선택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번 임무에서 가장 우선적인 것은 투표소를 보호하는 것이다. 에프디지 세력이 주변 거리에 깔려있다고 하니 사방을 주의해서 둘러봐야 할 것이다. 또한 민간인이 에프디지에 의해 인질로 잡혀갔다는 보고도 들어와 있다. 만약 사실이라면 인질을 찾아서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라. 마지막으로 그 지역에 있는 에프디지 지휘소를 찾아서 제거해야 한다. 중요한 것은 선거가 잘 진행되도록 하는 것이다. 나머지 임무는 다 부수적이다. 성공적으로 완수하도록 하자.
He's history. Kill confirmed. Goodbye. It's taken care of. Enemy down. Enemy neutralized. Another kill. Scratch another one. Another one gone. Enemy down. Got him. Goodbye. Another kill. He's history. Nailed him. Another kill. He's history.
잘 들어라. 큰일이다. 예상보다 에프디지의 마약 거래 규모가 컸었다. 프리고는 콜롬비아 소유였다. 즉 에프알씨 소유였다는 말이다. 에프알씨는 프리고가 당선되면 플로리다행 코카인을 큐바에 저장할 생각이었다. 결과적으로 선거는 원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프리고는 도움을 요청했다. 에프디지군을 보강하기 위해서 배로 부대를 더 보내왔는데 지금 처리해야만 한다. 에프알씨군은 디마스 근처의 해변가를 맹공격하고 있다. 군사를 더 보낼 예정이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자네밖에 없다. 콜롬비아 부대가 해변가에 내리기 위해 사용하는 수송대를 우선 제거한 후에 해변가를 지키도록 하라. 에프알씨군을 돕기 위해 에프디지군이 올 것이니 대비를 하고 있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방파제를 차지하고 적군의 군수품을 압수해라. 방파제에는 수류탄 발사기가 있는 임시지휘소가 있다. 그것도 처리해야만 한다.
Nailed him. Goodbye. Another takedown.
Scratch another one. Goodbye. He's history. Nailed him. Got him. Got him. Nailed him. Another kill.
He's history.
Enemy eliminated.
Goodbye. Goodbye.
Got him. Got him. Nailed him.
이제 프리고에게는 동료도 도망칠 것도 없다. 큐바에 남아있는 대부분의 에프디지 지지자와 에프알씨 지원군을 처리했다. 콜롬비아에서는 더 이상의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 손을 뗐으므로 프리고에게는 이제 아무것도 없다. 그는 시에라 데로스 오르가노스에 있는 요새로 후퇴했다. 그를 요새에서 끌어낸 영광은 자네에게 맡겨졌다. 요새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지어진 오래된 건물이지만 가파로운 언덕 위에 있으며 적절한 위치에 보초탑이 설치되어 있다. 우선 보초를 제거하고 나서 요새를 공격해야 할 것이다. 프리고는 엘리트 보디가드와 함께 있다. 쉽지는 않겠지만 프리고는 생포했으면 한다. 그가 죽게 된다면 희생자로 처리돼서 새로운 큐바 정부에 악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도망가지 못하도록 주의하라. 요새 뒤에는 헬리콥터가 있으니 프리고가 그쪽으로 도주해서는 안 된다. 임무는 잘 이해했으리라 생각된다. 좋은 성과를 빈다.
Nailed him!
Goodbye. Taking some hits.
Another takedown. Goodbye. Nailed him. Enemy down. Another one gone. Another kill. Goodbye. Enemy neutralized.
Nailed him!
Threat removed. Got him! Medic!
Kill confirmed.
We've got the prisoner.